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리입니다. 네, 오늘 2022년 12월 30일 네, 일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현재 시간이 정확히 9시 1분인데요. 저는 현재 지금 음성 삼성면 네, 중부고속도로를 지금 제가 달리고 있습니다.
1km 앞 음성 휴게소입니다.
네, 어제 그 대전 대덕에서 싣고 온 물건 있지 않습니까?
S-오일 주유소와 S-오일 LPG 충전.
야상 물건. 네, 이걸 내려주기 위해서 그 안성 일죽면으로 가는데요. 예, 제가 고속도로를 지금 타고 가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집에서 한 35분에서 한 40분이면은 그냥 일반 국도로 갈 수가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눈이 좀 내렸어요. 네, 그리고 바닥도 미끌미끌한 것 같고 해서 제가 국도로 가지 않고요. 네, 고속도로를 탔습니다. 예, 거리상으로도 약 한 20여 킬로 정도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통행료도 3,100원이 들어서 제가 고속도로를 타겠는데, 제가 잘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고속도로 올라와 보니까 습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바깥에 영하 날씨가 약 한 4, 5도 되는데 이거 잘못하면 미끄러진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예, 저는 거북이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 예, 다른 차들은 그냥 쌩쌩 달립니다. 예, 그래서 어떻든 간에 저는 다른 차하고의 그 차간 거리를 유지를 하고 달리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해가 떠가지고 그나마 약간 좀 안도하면서 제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예, 앞에서 보십시오. 바로 들어오는데 이럴 때도 항상 차간거리 유지하면서 서서히 주행을 해야 되겠죠. 제가 국도를 안 타고 고속도로를 탄 이유는요, 평택 쪽에서 안성으로 넘어가려면요, 국도에서 네, 안성 그 만세 터널이 있습니다. 예, 만세 고개죠. 예, 그쪽으로 그 통과를 해야 돼요. 네, 그래서 혹시 고갯길에 또 올라가고 또 내려가는 길에 또 미끄러지면은 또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산길이고 해서 그쪽을 회피하기 위해서 제가 고속도로를 탔는데, 막상 또 고속도로 오니까 굉장히 좀 습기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조심조심 저는 차간거리를 두고 진행하는데, 예, 다른 큰 차들도 저를 막 추려가지고 펑펑 갑니다. 네, 예, 그래도 저는 어떻든 간에 차간거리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가기 위해서 조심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일이 끝나고, 예, 평택 쪽으로나 물건 하나 정도 있으면은 그 일 처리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 이상 그 연말 연시에 욕심 부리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저한테 주어진 그러한 기회가 있다면은 한번 더 기회를 하고 아니면은 집으로 귀가하는 방향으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름 다 계획들을 세우셨을 텐데 잠시 후에 제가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까 어제 거 물건은 잘 내렸습니다. 예, 지금 현재 여기는 그 안성 대덕인데요. 제가 그 일죽면에서 화성 우정읍에 가는 그 물건을 하나 싣고 지금 이동 중입니다. 고속도로를 타고 가지 않고요. 도착 시간이 점심시간이어 가지고 제가 지금 국도로 지금 이동하고 있어요. 뭐 가는 길에 저희 집 근처를 지나기 때문에요. 제가 저희 집사람을 태우고 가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화성 쪽에 가서 점심을 같이 먹으려고, 예, 집 쪽으로 좀 향하고 있어요. 예. 순조롭게 일이 진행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까 전에 물건을 내려주는데요. 보니까 그 하차지에 가니까 앞에 차가 대형 차들이 한 10대 정도가 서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이게 뭐지 하고 제가 그냥 비집고요. 1톤 차기 때문에 비집고 들어갔더니 경비실에서 손짓 발짓 다 합니다. 들어오지 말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결국은 다시 뒤로 백해가지고 제일 끄트머리에 섰습니다. 네. 제일 끄트머리에 서가지고 이제 한 2, 3분 정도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제 유리창 문을 뚝뚝거려요. 네. 보니까 바로 제 뒷차에 대형 트럭이 하나 와 있더라고요. 그쪽 트럭 사장님이 아, 이렇게 대기줄이 맞냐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아, 그렇다고 했거든요. 예, 그런데 이 사장님도 이쪽에 처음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사장님이 보니까 나이가 굉장히 젊어요. 네, 한 30 중반 정도나 됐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 뒷차가 그 3.5톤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내려가지고 이제 경비실로 가가지고 뭐 접수해야 되는가 한번 물어보러 이제 같이 갔는데, 뭐 경비실 통과하고 나서 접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하고 같이 나오면서 날씨도 이제 쌀쌀하고 하니까 제 차 타셔가지고 커피를 한잔 하시라고 제가 옆에 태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살짝 이것저것 여쭤봤어요. 네, 그랬더니 직장 생활 하시다가 이 일을 하신 데가 약 한 6개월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아니 어떻게 젊으신 분이 이 일을 하시게 됐냐고 여쭤봤더니 그 회사 사정이 어려워가지고 뭐 이렇게 그 떠밀리듯이 이렇게 나오게 됐답니다. 예, 나오게 돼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나왔는데 아직도 퇴직금을 6개월 됐는데도 퇴직금을 못 받았다네요. 아, 요즘 그런 그 회사들도 있습니까? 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화물업은 옛날부터 좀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를 알고 계시냐고 했더니, 아버님께서 이 화물업을 하시면서 자기 형님하고 이렇게 다 대학교까지 이렇게 보내셨다고 그렇게 하시면서 아버님은 지금 이제 퇴직하시고 또 화물 안 하시고요. 네, 택시 하신다고 하세요. 택시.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 아드님이 굉장히 효자분 같아요. 예. 아버님이 이렇게 화물업을 하셨으니까 자기가 지금 회사를 다니고 이 화물업을 한다고 알리지를 못했답니다. 예. 굉장히 부모님들은 아무래도 자기가 걸어왔던 길을 자식이 걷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은 없죠. 사실 특히 이제 화물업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그 어려운 그 현실이고 또 예전 같지 않다는 것도 아버님께서도 아시고 하니까 극구 말릴 것 같아서 이렇게 본인이 화물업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렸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물론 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면은 말씀 뭐 드리겠지만은, 예, 그래서 이 젊은 친구하고 같이 잠깐 앉아서 도란도란 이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이제 하면서 제가 이렇게 여쭤봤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예, 그래서 뭐 이제 앞에 차가 또 빠지고 하니까 장시간은 같이 이제 앉아있지를 못하고 한두 번 차를 빼고 이제 제가 물건을 하차할 때 바로 뒷차니까 저랑 같이 하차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 차로 오셔가지고 이제 대기하면서 잠깐 말씀하시길래 제가 미리서 준비했습니다. 네, 명함 한 장하고 그 다음에 화물콜 연합 홍보 볼펜하고 이렇게 한 움큼 지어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서 사장님, 제가 명함 한 장 드리겠습니다. 제가 굿데이 화물콜 유튜브도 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혹시 그 화물콜 연합 아시냐고 했더니 어디서 들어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신생 그 차주용 그 어플이신데 이 어플 한번 깔아보시고 한번 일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리고 카카오 우리 굿데이 화물콜 카카오 채팅방도 들어오셔가지고 3.5톤 우리 사장님들도 계시니까 이렇게 소통하는 그러한 통로로 한번 들어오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랬더니 우리 사장님께서 이 화물콜 연합 들어본 것 같다고 하면서 여기도 회비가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회비는 없고 스티커를 붙이면은 콜당 300원, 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500원입니다 라고, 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어플 깔고 가입하시면서 추천인은 반드시 굿데이 화물콜입니다 라고 이렇게, 예, 부탁을 드렸어요. 네, 그랬더니 아이고 알겠다고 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렇게 받아줬습니다. 네, 뭐 거기서 이제 그 하차하는 그러한 위치에 있었으니까 더 이상 많은 대화는 못 나누고요. 이렇게 명함하고 제가 화물콜 연합 그 홍보 전담 볼펜하고 이렇게 드리면서, 예, 가입 권유를 좀 해드렸습니다. 예. 지금 현재 그 화물콜 연합이 회원 가입이 약 한 몇 명이더라? 한 2200명 정도 가까이 됩니다. 예, 2200명 정도 가까이 되고, 그 다음에 어플만 해도요, 9000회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있으면 10,000회가 도달을 합니다. 그만큼, 예, 그만큼 화물콜 연합이 이 성장을 많이 했어요. 예. 예, 물론 지금 현재 이렇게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네, 주선사분들도 상당한 수가 가입하셔서 지금 어플에 지금 이렇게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방문하시는 기사님들도 매일 200명 이상 지금 방문하시고 지금 날로 성장하고 있는 그러한 신생 차주용 어플이에요. 우리 특히 우리 굿데이 화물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정말로 협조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플도 많이 깔고 회원으로 가입도 많이 해주시고 또 이걸 지금 활용하고 계신 분들도 있거든요. 예, 이 자리를 더불어서 2022년 마지막 날 우리 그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 화물콜 연합 어플을 까셔가지고 회원으로 가입해 주신 분들한테 정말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이 어플이 진짜 성장할 것 같습니다. 네, 근 한 8개월 정도 됐죠. 네, 한 8개월 정도 됐는데, 거의 그 이제, 어플 다운로드 수가 10,000회가 이제 가까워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다음에 회원 가입자 수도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더 한 단계 도약을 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그쪽 대표님께서 지금, 늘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죠. 네, 프로그램 상에서, 화물콜 연합으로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3만 콜이 이 화물콜 연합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통로가 지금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전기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만간 아마 말씀을 하시던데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우리 그 화물업에 종사하고 있는 차주님들 좀 더 좋은 조건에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여기에다가 이제 뭡니까, 배차를 하시는 우리 주선사분들도 좀 더 단가도 양심적인 그 단가로 더 올리셔서 좀 더 활성화되는 그러한 어플로 크게 성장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제가 순수한 마음으로 작년이 아니죠. 금년도 4월 달부터 어플에 대해서 제가 홍보를 좀 했었는데 많이 성장해서 제 나름대로 굉장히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화물콜 연합 우리 대표님, 네, 좀 더 적극적으로 하셔가지고 빨리 3만 콜 이상 콜들이 뜰 수 있도록 빨리빨리 조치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그 젊으신 우리 사장님 만나 뵙고 오늘 2022년 마지막 날 좋은 기운을 받고 오늘 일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오늘 아까 야상 내렸던 그 물건 하차지가요. 아니, 거기가 쿠팡이었습니다. 어제 제가 그 실을 때 화물 정보에 쿠팡이란 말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뭡니까? 네, 거래 명세표도 제가 사실 정확히 보지도 않았어요. 네. 그런데 아침에 여기 와서 보니까는 거기가 쿠팡이에요. 그런데 그 물류센터는 쿠팡이라는 그러한 명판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하차하는 데 있어서 1시간 40분 정도 기다렸습니다. 네. 물론 제가 이 분야에 대해서 어제 우리 통화하신 우리 주선사분하고요, 네, 통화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화물 정보란에 쿠팡이라고 좀 말씀을 해 주시지, 예, 안 하셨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아, 거래 명세표에 써져 있어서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니, 거래 명세표는 거래 명세표지만은 사전에 우리 1톤 차량 같은 경우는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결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쿠팡은 1톤 차 가면은 정말 죽음이거든요. 네, 기다리는 데 있어서요. 그나마 오늘 1시간 반 동안 좀 넘게 기다리다가 우리 주선사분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조목조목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하여간에 그 대기 시간을 챙겨줬습니다. 네, 대기 시간은 2장을 챙겨줘서 어플상에 운송료도 변경을 해줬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아침에 우리 주선사 사장님한테 반드시 1톤 차한테는 하차지 상차지가 쿠팡이면은 알려줘야 된다. 그래야 일하는 사람이 이 화물 정보의 그 믿음성을 갖고 또 일을 하게 되고 거기에 대비하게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서로 불신하게 되고 서로 언성을 높여지는 그러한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다. 이렇게 제가 좀 차분하게 말씀드렸더니 이분도 굉장히 공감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1시간 한 40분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한 20분 기다렸다가 제가 지금 화성 우정읍으로 가는 콜을 좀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 와서 저희 이제 짝꿍 태우고 화성으로 이동하고 하차해주고 그 다음에 같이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제가 하차하고 나서 이제 뭐 이쪽 경기 남부권에 하나 있으면 뭐 일을 하고 마무리를 하겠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짝꿍하고 점심 먹고 조용한 데서 차 한잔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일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금년 한 해 동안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러 가지로 어려움에 있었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 다 떨쳐버리시고요. 네, 2023년에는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네, 항상 좋은 날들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저는 오늘 일하면서 여러분들하고의 멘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2022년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